잼민아, 크로아상으로 만드는 도나스 크로넛이라고 아니?
프랑스 사람들이 이거 보면 오열할 것 같은데.
시작! 먼저 도마에 밀가루를 살짝 뿌린 다음 크로아상 생지를 넓게 펴줘.
근데 이렇게 펴버릴 거면 뭐하러 크루아상 생지를 쓰는 거야?
반죽을 펴도 크로아상 결이랑 맛은 다 살아있단다.
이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맨날 크루아상만 괴롭히지.
컵을 사용해서 반죽을 찍어낸 다음 병뚜껑으로 가운데에 구멍을 뚫어줄 거야. 이제 팬에 식용유를 붓고 백칠십 도 기름에 반죽을 노릇노릇하게 튀겨줘. 잼민아, 너가 제일 좋아하는 도나스가 뭐니?
당연히 crispy original glazed가 도넛의 근본이지.
슈가 파우더와 우유를 섞어서 만든 시럽을 바르면 glazed 도나스로 먹을 수 있고,
아, 그리고 초콜릿 잔뜩 묻힌 던킨 도나스도 좋아해요.
녹인 초콜릿을 바르면 초코 도나스로 먹을 수 있단다. 크로넛 끝!
이쯤 되면 크루아상의 이름을 K 루아상으로 바꿔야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
제발 아무데나 K 붙이지 마. 뚝딱.